하나, 둘, 셋.
준비되셨나요?
네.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4번, 1번, 2번에 한 명씩 내려야 돼.
예. 예. 예.
4번, 1번, 2번?
어.
어.
1번 내린 사람은 부시고 3번으로 가.
어.
그 다음에 1번이 부셔주면 2번이 부셔.
그러면 4번 사람은 조금 많이 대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4번, 근데 어쩔 수 없어. 1번이 3번을 부시면은 3번에서 5번으로 가야 돼.
어.
아.
그리고 3번을 부셔주면 4번이 부셔주고 4번은 7번 가서 기다려.
응.
4번은.
와, 그러면 1번 내린 사람이 엄청 바쁘네.
발키리가 1번 내려야 될 것 같아.
근데 발키리가 1번 가서 근데 거리가 가까워가지고 그리고 2번은 2번 하고 나서 바로 6번으로 가야 돼.
어.
6번에서 한 다음에 발키리가 5번을 깨주면은
6번 하고,
6번 하고 바로 9번으로 가.
어.
응,
그리고 발키리도 5번 끝내고 바로 9번으로 와.
어.
응.
여기서 둘이 만나서 기다리는
날라가?
오.
거야. 기다리는 거야.
오.
<laughs> 오.
그리고 4번 한 사람은 저 5번에서 6번에서 올 때까지 6번 깨주면은 5번이 9번 올 때까지 7번 하고 8번 하고 바로 10번으로 달려.
헉, 대박.
오.
그리고 여기서 둘이 9번에서 만나면 9번 깨주고 발키리 궁 타고 오면 돼.
8번으로 가?
10번으로.
10번으로 가야지.
아,
바로 10번으로 오면 돼.
대박. 나 일단 1번 찾았어.
했어?
아, 1번 했어.
오케이.
2번 어딘지 알지?
어, 알아. 2번 끝.
바로 3번 가.
응, 나 3번 가는 중.
근데 언니 바쁜데?
3번 있다.
있어?
어. 어?
부셨어?
근데 안 깨져.
어?
어, 깨졌다.
이제 4번, 오, 4번 생겼다.
근데 5번 가야 되지,
어,
5번.
이제.
어.
5번으로 가면 돼. 5번 갔다가 9번으로 오면 돼.
어, 근데 5번에서 살아남기가 힘들 것 같아.
5번 근데,
이거 5번을 2, 1, 3으로 옥테인이 해야겠는데?
나 사람 만났어.
구석지에 있어서,
8번, 아니 7번? 7번? 7번이 어디야?
나 6번에 지혜가 가고 있지?
나 사람 만나서
7번.
파이팅.
눈물 나. <laughs>
어이, 저 아줌마 갱년기인가 봐.
어,
어,
어.
어, 큰일 났다.
망했다.
안 돼.
아!
어,
이거 실현 가능해? 하겠지?
냅시다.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많이 없어.
네시가 히트실드를 들고 있어.
그니까. 빨간색인데? 너 이름 빨간색으로 썼네?
핫핑크야, 핫핑크.
나도 근처에 분대가 착륙했어.
너도 나도.
달려줘. 1번 깨면 말해줘.
1번 깼어.
깼어? 2번 끝.
오케이, 3번 하러 가는 중. <gasps> 저기 사람
오유.
한 번 다 와가면 말 좀 해줘.
있다. 오케이. 나 이제 곧 3번 하러 감.
2,
3번 보임. 3번 했어. 이제 5번 추락 현장으로 갈게.
4번 했어.
기다려봐. 와, 근데 내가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네. 템이 없어서. <laughs> 제작한다. 아, 큰일 났다.
할 수 있어.
어디였지?
됐어. 네시 터치했어.
그러면 5번 완료한 거.
5번 완료.
나도 끝. 6번 끝.
어, 잠깐만.
내 언니 쪽으로 갈게. 격리지구 쪽에서 만날까? 아, 근데 사람 있다 그랬지.
우리가 만나야 되는 지점이 하나 있지 않았나?
7번, 7번 끝.
어, 맞다. 여기, 여기. 9번.
아, 오케이. 아, 우리가 8번까지 간 적이 없어.
8번,
그래서, 어? 나 여기 사람 있다.
8,
망했다. 아, 나 죽어요.
아니, 그 오리씨 개인 DM 보낸 거 그냥 거대?
어?
나 죽었다.
아!
나의 임무는 일단 끝났거든? 다시
8번,
다시 봐야지.
135에서? 135에서 나의 임무는 끝나죠.
안 돼.
8번 그 집 안에 있는데?
어디 집이에요?
그 DM 봐봐요. 첫 번째 사진.
부활비콘 왼쪽?
어, 그 집인 것 같은데?
이 집인가?
만약에,
어디 있어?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있다, 있다, 있다. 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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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번.
8번 끝. 마지막에 돌?
아, 근데 10번 지혜랑 같이 깨야 되잖아.
어?
헐. 어? 발소리 난다, 지혜야.
뾰족한 거 밑에.
여기 밑에?
오, 거기 위에!
네, 여기, 거기.
지혜도 죽을 것 같아!
거기야, 얘기야, 그거.
왜 지혜 죽었어?
이제 죽어.
달려가자, 빨리. 달려가자, 어쩔 수 없어. 일단 공룡이 안 보이는 공룡의 엉덩이가 보여. 그 공룡.
이 공룡이야?
그런, 아니, 더 가까운 공룡인데?
아니, 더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일로?
어. 여기 어딘데?
어, 저건가?
저기 있다. 저거다, 저거다.
어, 저거다, 저거다. 저거 맞아?
어, 저거 맞아, 저거 맞아, 저거 맞아.
허거, 허거.
헐, 보여.
이거 보시면 돼.
근데 이제.
이제 바다를 봐봐.
어?
바다를 봐줘.
앞으로 그 바위.
앞에.
헉!
그렇지, 온다, 온다.
오,
나온다. <laughs>
어, 돼지야.
이걸 성공하네.
오,
오, 귀여워.
어디까지 나오는 거야?
그니까.
대박.
어,
이게 끝인가 봐.
대박.
저것도 부서지나?
총 쏴봐봐.
한번 쏴보자.
어, 들어간다.
어, 다시 들어간다.
어? 들어간다.
어,
다시 들어간다. 어디가?
안녕.
가지 마.
안 돼.
나도 같이 가.
어!
네.
와, 대박.
와, 진짜 대박 귀엽다.
진짜 대박이다.